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 페이지 270페이지 하단에 있는 선점습득 발견입니다. 이 부분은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요. 용어 정리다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선점습득 발견은 간단하게 정리하자고요. 이렇게요. 자, 물건을 일단요, 주인이 없는 물건 무주물하고 주인이 있는 물건 유주물로 나뉘고요. 주인이 없는 무주물을 다시 부동산과 동산으로 나뉘는데, 자, 주인이 없는 물건이 부동산이면 국가 소유입니다. 다만 동산인 경우에는 먼저 잡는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데, 이거 우리가 무주물 선점이라고 합니다. 그럼 수험자를 기억할 것은 이거죠. 무주물 선점의 대상은 뭐에 하나입니까? 동산에 하나고, 부동산은 무주물인 경우에는 국가가 소유권을 갖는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 재미로 말씀드리면 무주물 선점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낚시입니다. 낚시, 그죠? 왜요? 강에 사는 물고기는 뭐죠? 바다에 사는 물고기는 뭐죠? 무주물이고, 또 법적 성질은 뭐예요? 동산이니까 먼저 잡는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니까 열심히 잡는 거죠. 제가 3월 1일 날 어제죠. 와이프하고 둘이 낚시를 갔는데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고 왔습니다. 무주물 선점이죠. 그 다음에 유주물입니다. 주인이 있는 물건 다시 둘로 나뉘어요. 유실물과 매장물로 나뉘는데, 우리 교재 부분에 법적으로 조금 복잡한 내용이 있긴 하지만 일단 먼저 생각해 볼 건 개념인데, 유실물과 매장물을 나누는 기준은 뭐냐면요, 발견이 용이한 상태에 놓여져 있으면 유실물, 발견이 곤란한 상태에 놓여져 있으면 매장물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매장물은 발견이 곤란한 상태라고 한다면 그것이 땅 속에 있든 물 속에 있든 건물 속에 있든 다 뭐가 돼요? 매장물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세수하는 과정에서 반지를 빼놨어요. 깜빡 잊고 그냥 왔어요. 근데 그 반지가 아직도 그 세면대 위에 놓여져 있다면 그것은 뭐가 돼요? 유실물인데, 그게 물에 씻겨 내려가서 하수구 속에 들어가 있다면 그때는 뭐가 돼요? 매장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요 유실물이든 매장물이든 유주물, 소유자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소유자를 찾아줘야 되고요. 찾아주기 위해서 유실물은 6개월간 공고를 하고요. 매장물은 1년간 공고를 합니다. 그래도 소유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요 유실물 습득자나 매장물 발견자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고요. 요 유실물은 6개월이라는 요 기간은 최근에 개정된 사항입니다. 과거에는 둘 다 1년이었는데 행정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그래서 6개월로 개정한 사항이니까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있어요. 페이지 몇 페이지냐면 272페이지부터 뭐가 나오냐면 첨부가 나오고요. 요 첨부는 요 무주물 유실물보다는 중요합니다. 특히 우측에 보시면 부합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합이라는 부분은 반드시 숙지하고 이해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요 부합 자체가 독립해서 문제를 내진 않지만 그래도 저당권이다, 임차권이다, 전세권이다 다른 것과 결합이 돼가지고 문제가 나오고 또 교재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우측의 내용을 좀 정리하시기 바라고요. 일단 개념부터 생각을 해보면 부합이라는 말은 뭐냐면 우측이죠. 결합됐다는 얘기죠. 달라붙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달라붙은 물건이 분리가 가능하다면 문제가 안 되는데 분리가 불가능하거나 또는 과다한 비용이 든다면 달라붙은 물건의 소유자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부합이라고 하는 거죠. 자, 논점만 정리하시면 돼요. 첫째, 부동산과 동산이 달라붙어서 떨어지질 않아요. 그러면 누가 소유권을 갖냐면요. 부동산 소유자가 달라붙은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뭐가 가치가 더 많은지 그런 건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부동산 소유자가 달라붙은 물건의 소유권을 갖고요. 두 번째, 동산과 동산이 결합이 돼가지고 떨어지질 않아요. 그러면 원칙적으로 두 물건 중에서 주된 물건의 소유자가 달라붙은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다만 어떤 것이 주된 것이고 어떤 것이 종된 것인지 주종을 구별할 수가 없다면 가액의 비율에 따라서 달라붙은 물건을 공유하게 됩니다.
여기서 보통 이제 문제를 나오는데 두 가지를 생각해 보시는데, 첫째는 이 가액의 비율이 언제 가액이냐? 부합 당시 가액이라는 점이죠. 따라서 현재 가액의 비율에 따라서 공유한다 그러면 뭐가 돼요? X가 되고요. 두 번째는 이 원칙과 예외를 뒤바꿔서 문제를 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밑도 끝도 없이 동산이 부합한 경우에는 가액의 비율에 따라서 공유한다 그러면 X죠. 뭐가 원칙이죠? 주된 물건의 소유자가 소유권을 갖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원칙과 예외를 뒤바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하죠. 부동산끼리 달라붙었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요 문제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원칙적으로 부합이 되지만, 만약에 그 달라붙은 부동산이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있다면 이때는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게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그래서 가장 문제가 뭐 베란다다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뭐죠? 부합되는 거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1층 건물을 증축한 경우거든요. 예를 들어서 갑이 소유하고 있는 1층을 을이 증축을 했어요. 그래서 이 2층이 누구 거냐? 원칙적으로 부합한다는 말은 1층의 소유자인 갑이 2층까지 몰려 소유권을 갖게 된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있으면 부합하지 않는다는 말은 그때는 건물의 소유자가 아닌 을, 증축자가 2층의 소유권을 갖게 된다는 취지가 되고요. 이거 뭐죠? 대단히 중요한 논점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 네 번째, 토지와 수목입니다. 땅에 나무가 심어졌을 땐 누구 거냐에 대해서 일단 원칙은 부합이 됩니다. 다만 항상 부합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권한이 존재하고 있다면 이때는 부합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예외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죠. 자, 갑의 땅에다가 을이 나무를 심었어요. 그러면 요 수목은 원칙적으로 부합을 하기 때문에 나무 소유권은 갑에게 가는 거죠. 다만 을에게 요 갑의 땅에 나무를 심을 수 있는 권한, 뭐 임차권이다, 지상권이다 라고 하는 권한이 있다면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요 나무는 누구 거가 돼요? 을의 것이 된다. 이런 취지겠죠. 근데 마지막으로 토지와 농작물입니다. 우리 판례에 확관대도인데 농작물은 부합하지 않는다는 게 판례의 입장입니다.
따라서 남의 땅에다 허락도 없이 농작물을 경작했다면 그 허락 없이 이루어진 경작이라 하더라도 그 농작물은 소유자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경작자에게 소유권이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농작물은 토지에 뭐 하지 않습니까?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그 농작물은 토지 소유자 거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경작자 거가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요 다섯 가지만 정리하시면 돼요. 교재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교재 이제 274페이지 오시면 하단에 뭐가 나오고 있죠? 혼화라는 게 나와 있죠. 혼화는 섞였다는 얘기입니다. 혼화에 대해서는 동산에 관한 부합 규정이 그대로 뭐가 돼요? 준용이 된다. 왜요? 섞이는 것은 부동산이 일어날 일은 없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동산끼리 섞였으면 원칙적으로 주된 물건의 소유자가 주종을 구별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해요? 가액의 비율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공유한다. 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4번 가공은 말 그대로 가공입니다. 물건을 가공했을 때 그 가공물은 누구 것이 되느냐? 원칙적으로 재료 공급자, 재료 소유자가 가공물에 관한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다만 가공을 통해서 가액의 증가가 현저히 많으면 그때는 재료 소유자가 아닌 가공자가 예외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끝이죠. 그 다음 우측에 보시면 이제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이 나오고 있죠. 일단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 부분은 우리가 물권법 총론에서 물권적 청구권에서 자세히 설명했죠. 그래서 물권적 청구권 할 때 뭘 기준으로 해서요? 소유권을 기준으로 해서 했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릴 건 없고요. 한 가지만 좀 볼 건데 한 장을 넘기셔서 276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4번 소유물 방해 예방 청구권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소유자는 소유권을 방해할 염려가 있는 행위를 하는 자에 대하여 그 예방 이나 손해배상의 담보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방 이나라는 <laughs> 두 글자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방이나 담보는 결국 양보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따라서 예방과 담보하면 뭐가 돼요? X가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뭐죠? 예방이나 담보 둘 중에 하나만 청구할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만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